이 드라마는 구십구 년 사월 군번인 제가 군생활 중 실제로 겪었던 일을 엠에스지와 구라를 조금
충성! 충성!
아, 새로 오신 김소희님이시죠?
섞어서 재구성한 내용입니다. 자네가 이부대 주임원사인가?
자네들 얘 가서 어, 피에스 가서 맛있는 거 좀 많이 사주고 그래.
충성!
응? 자, 올려 올려!
아!
오늘 내가 치킨 쏜다!
주임원사님 최고!
정대치 이병.
이병 정대철.
군생활 많이 힘들지?
아닙니다.
힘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아버지라 생각하고 얘기해.
주임원사님, 주임원사님. 지금 새로운 김소희님이 주임원사님한테 인사하러 오신답니다.
그럼 어디 계셔?
지금 바로 오신답니다. 충성! 충성!
어, 안녕하세요. 아, 새로 오신 김소희님이시죠?
자네가 이부대 주임원사인가?
그 김소희님, 야, 아무리 그래도 제가 군생활 삼십 년을 했는데 내 지금
어허, 군대는 계급사회 아닌가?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인가?
아이, 아이 김소희 그러지 말고.
김소위? 똑바로 상관한테 말 안 높이나?
제가 군생활을 삼십 년을 했습니다.
그게 무슨 상관인가? 군대는 계급사회인데. 차렷! 안 되겠구만. 위에다 정식으로 보고하겠네. 각오할 수 있도록. 지금 뭐하는 건가? 지금 뭐하는 건가?
애들이랑 체육대회 좀 하고 있어요.
아니, 일과 시간에 지금 이게 뭐하는 짓입니까?
네, 애들이랑 축구 한 판 했습니다.
아니, 일과 시간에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인가?
김소희님, 그 군대가 꼭 그렇게 에프엠만으로 돌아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
지금 상관을 가르치는 게인가 지금?
아, 지금 그런 말씀이 아니라, 아니, 김소희 지금 아무리 그래도 제가 아버지 뻘인데 이건 너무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?
아, 아버지 뻘, 아버지 뻘이요. 알겠습니다. 그러면 뭐 존댓말 해드리면 되겠습니까? 네?
그런 말씀이 아니지, 아니지 않습니까?
아니, 주임원사라는 양반이 지금 훈련해야 되고 지금 일과 시간에 이게 지금 공놀이나 하고 있고 이게 뭐하는 짓입니까?
애들도 보고 있는데 그 너무 다그치시는 거 아닙니까? 네.
지금 상관한테 꼬박꼬박 말대꾸 하시는 겁니까? 알겠습니다. 주임원사님은 뭐 군생활 삼십 년 하셨으니까 제가 봐드리겠습니다. 하지만 우리 병사들 군기교육대 일주일에 앞으로 외박은 없다. 그리고 지금 당장 완전군장하고 연병장으로 집합할 수 있도록.
아니, 제가 하자고 한 건데 이게 얘들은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. 예, 예.
아, 주임원사님이 하자고 하셨습니까? 그러면 주임원사님은 심화해서 써오십시오. 군대가 개판이야 아주 그냥. 뭘 배우신 겁니까 그동안? 빨리 가! 완전군장 사가지고 다시 와! 심화해서 써오십시오. 오늘 저녁까지.
아빠,
응?
나 남자친구 있는 거 알지?
뭐 알지.
근데 나 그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어.
뭐? 너 한 번도 남자친구 보여준 적 없잖아.
그래서 오늘 보여주려고.
어, 지금? 속상하다.
괜찮은 사람이야.
그래, 그러면 어디 얼굴이나 한번 보자.
아빠, 많이 기다렸지?
응? 응.
지금 그 사람 왔어.
왔어?
어. 오빠, 빨리 와.
아, 안녕하십니까. 오.
자네가 내 딸 남자친구인가? 자네가 내 딸 남자친구였구만.
아, 예.
당장 헤어지게.
아, 아버님.
아빠.
아, 그래도 저희가 삼 년을 사귀었는데 좀 허락을 좀.
어허 어허! 자네 지금 어디서 말끝을 흐리는가? 난 자네의 장인 될 수도 있는 사람일세. 예의를 갖추게 알겠나?
아, 예, 죄송합니다, 아버님. 제가.
아버님, 아버... 내가 아직 허락도 안 했는데 왜 벌써 아버님인가? 조심하게.
예, 예, 그게 아니고 제가.
차려!
아, 저기. 그래도 제 장교인데 차렷을 좀.
장교, 장... 자네 지금 여기가 군대인 줄 아는가? 난 지금 재영이 아버지로서 자네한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! 장모한테 그대로 보고하겠네. 우리 딸이랑 결혼할 생각 꿈에도 하지 말게!
아, 저 아버님. 아, 그게 아니고 저 아버님.
어, 여보세요? 어, 오빠 나야. 뭐해?
어, 자기야. 아, 나 지금 부대 있지. 어, 근무하고 있어.
어, 근무 중이야?
어, 밥 먹었어?
<laughs> 그럼 밥
어, 어, 이봐, 김소위!
어, 어?
먹었지.
어, 아니, 충, 아, 아 아버님, 아, 오셨습니까?
아버지라니!
아,
자네 아직 내 딸이랑 결혼하지도 않았는데 아버지라니!
아, 죄송합니다. 네.
자네 지금 내 딸이랑 전화하고 있었는가?
아, 예, 저, 죄송, 재영아, 내가 이따 다시 전화할게. 아, 예, 예.
누가 지금 일과 시간에 전화하도록 돼 있다 했나? 군대에서 이렇게 일과 시간에 전화 받도록 돼 있나?
아, 죄송합니다. 그게 아니고 제가 아무래도 이렇게 전화가 와서 잠깐 받았는데 이렇게 좀 유도리 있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.
유도리라니! 자네 지금 전투력 어디서 나오는가? 군대란 에프엠대로 모든 걸 실행했을 때 비로소 전투력이 나오는 것이야.
죄송합니다.
어찌 장교란 사람이 이렇게 하나?
아니, 아버님, 그 지금 병사들이 보고 있는데 조금만 좀 봐주십시오.
아니 지금 자네처럼 이렇게 일과 시간에 노닥거리고 장인 될 사람한테 이렇게 함부로 하는 게 그게 오히려 병사들한테 더 안 좋은 모습이세.
예. 죄송합니다.
난 지금 재영이 아버지로서 자네한테 얘기하고 있는 걸세. 지금 당장 완전무장하고 집합하게. 실시!
실시!
실시! 목소리 봐라. 다시 한번!
실시! 아이씨! <laughs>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
영상파리 검색과 구독!